갑자기 핸드크림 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7월 달에 제가 오케스트라 연주회를 하게 됐어요. 근데 그때도 이제 리허설이 끝나고 본 공연에 앞서서 제가 이제 손을 씻고 난 다음에 이제 제 가방에 어떤 핸드크림인지 기억은 안 나요. 그런데 이제 핸드크림 사용을 했는데 너무 유분기가 많았던 거예요. 그래서 그러고 이제 바로 무대 위에 올라갔는데 와, 이렇게 활을 집었는데 진짜 너무 미끌미끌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바이올린을 이렇게 연주를 막 하는데도 손을 막 이렇게 막 뭐 하고 이렇게 막 손을 이렇게 짚고 했는데도 막 되게 손이 미끌미끌해가지고 와, 진짜 이게 핸드크림도 공연이라던가 뭐 연주회에 앞서서 진짜 잘 발라야겠다. 그리고 유분기가 너무 많은 제품을 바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록시땅 핸드크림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고민 해결을 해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즘에는 이런 핸드크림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런 걱정을 안 해요. 그래서 뭐 바이올린 연주하시는 분들 혹은 아니면 이제 가을이나 이제 겨울 됐을 때, 그리고 핸드크림 같은 경우 사계절 내내 바르시는 분들이 좀 많잖아요. 그래서 지금 향기도 좋고 그러면서 보습도 있고 그러면서 그렇다고 막 너무 오일리하지 않은 제품을 찾으시면은 이 록시땅 드라이스킨 핸드크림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향도 남녀 공용으로 사용하기에도 되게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적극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 핸드크림을 추천해주신 저희 사촌형께도 감사해요. 여기까지 후니올린이었습니다.